안녕하세요. 오늘 내손의 책방에서 소개해드릴 책은 아픈 사람의 99%는 목이 뭉쳐 있다. 백정음 이동관 지음, 샘앤파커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스스로 몸을 깨우기 위해서 쉽고 간단하게 내 몸을 진단하고 진단한 데서 치료하면 나을 수 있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할 의지만 있으면 여기저기 병원을 진전하지 않아도 되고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목이라는 가장 쉽고 체계적인 접근법을 알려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럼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의 머리 무게는 약 5.5kg이고 목을 숙이지 않았을 때 목뼈가 받는 하중도 이 정도입니다. 그러다 목을 15도 앞으로 숙이면 목뼈에 가해지는 무게가 2배 이상 늘어납니다. 거북목인 사람은 최고 15kg까지 목에 부하가 걸린다고 하니 당연히 목과 어깨 부위가 결리고 아파옵니다. 목은 뇌와 몸을 이어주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연결 부위입니다. 그런데 목이 뭉치고 목뼈가 틀어지면, 특히 두경관절이 비틀리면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나빠져 뇌가 빈혈 상태에 놓입니다. 정상적으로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니 뇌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되지요. 또 뇌에서 전신으로 신경을 전달하는데 문제를 일으켜 온몸에 이상이 생깁니다. 그만큼 목은 우리 몸에서 핵심적인 부분이자 인체의 구조를 결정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태가 만성으로 진행되면 통증이 차츰 줄어듭니다. 통증이 왜 줄어드냐고요? 나아서가 아니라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인데 그 위험이 해결되지 않고 장기간 지속되다 보니 잠시 신호를 멈춘 것일 뿐입니다. 또 증상이 아주 서서히 진행되어 몸이 그것을 문제로 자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치료를 받으면서 통증이 오히려 심해졌다고 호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기력이 쇠약하여 치료를 위한 부드러운 자극도 견뎌내지 못하거나 오랫동안 굳어있던 근육이 서서히 풀리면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즉, 통각을 느끼는 감각 수용체가 깨어난 것입니다. 치료 과정에서 처리해야 할 병리 산물들이 너무 많아져 그것을 대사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비로소 몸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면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건강한 상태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질병 상태도 아닌 상태를 미병이라고 합니다. 가장 오래된 중국 의학서 황제의 내경에는 좋은 의사는 이미 질병에 걸린 사람을 치료하기보다 미병 상태를 치료한다라는 문장으로 미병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미병 상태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3년 한국갤럽과 한의학연구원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성인의 약 47%가 질병은 아니지만 피로, 불면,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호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 모를 불편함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면 평생 가지고 가야 할 증상이라고 체념하고 있다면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난치병으로 알고 있던 것입니다. 스트레스 탓이거나 정신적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틀렸습니다. 두통, 어지러움증, 불면, 자율신경실조증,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증후군, 역류성 식도염, 공황장애, 턱장애, 갱년기 증후군, 우울증 등은 모두 신체의 부조화, 특히 목 뭉침에서 비롯된 질병입니다. 목이 굳어있으면 정신도 우울해집니다. 앞서 언급한 질환들로 고생하고 있다면 깨끗이 나을 수 있습니다. 목의 뭉침에 주목해야 합니다. 목의 상태는 뇌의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뇌 혼미가 있는 사람은 목의 이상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뇌 혼미란 영어로 brain fog라고 하며 머릿속이 안개가 낀 것처럼 맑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병원에서 각종 검사와 진료를 받아도 뚜렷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흔히 정신적인 문제라고 오해해 병이라고 의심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심장에서 나온 동맥혈은 목을 통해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목 근육이 굳어지고 목뼈가 비틀어져 혈관을 압박하게 되면 뇌는 신선한 혈액을 공급받을 수 없게 됩니다. 만성적인 뇌 빈혈 상태에 놓여 뇌 혼미, 건망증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눈 부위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되어 안구 건조, 안구 피로, 시력 저하, 충혈이 나타납니다. 나쁜 자세를 지속하면 근육이 긴장합니다. 긴장된 근육이 혈관을 압박하여 혈액 흐름이 나빠지고 혈류 저하로 근육의 영양소와 산소 공급이 저하되고 근육 속에 피로 물질이 쌓이고 통증 유발 물질이 생기고 경직된 근육이 말초신경을 압박하여 손상시키고 그 자극 정보는 대뇌에 전달되어 통증을 유발하고 뇌의 과민성이 증가하고 사소한 자극에도 과민 반응에 다시 목, 어깨에 통증이 생기고 신경이 흥분하여 그 긴장에 의해 근육이나 혈관이 수축하고 다시 근육은 긴장하게 됩니다. 자율신경계는 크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며 교감신경은 자동차의 엑셀레이터를 밟은 것처럼 맥박이 빨라지게 하거나 혈압이 높아지게 합니다. 반면 부교감신경은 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맥박이 느려지게 하거나 혈압이 낮아지게 합니다. 예를 들어 교감신경이 신체를 흥분시키면 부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심박수를 조절하고 소화작용을 촉진합니다. 이렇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인체가 일상생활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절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를 가리켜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합니다. 자율신경이 스스로 조절을 못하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상체에 열이 나고 원인을 알 수 없는 미열이 생기며 심장 박동이 빨라집니다. 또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안구건조, 수족냉증, 수족다한, 호흡곤란, 흉부 압박감, 가슴 통증, 불면, 두통, 공황장애, 우울증, 기능성 위장장애, 과민성 대장증후군, 기능성 식도연하장애, 갱년기 증후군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인은 목 뭉침입니다. 목 근육에 이상이 생기면 목뼈 중심을 지나는 부교감 신경에 이상이 생깁니다. 이것이 인체에 치명적인 이유는 부교감 신경으로 작용하는 미주신경 때문입니다. 미주신경은 인체에서 혈압과 심박수 조절, 소화, 호흡, 장의 연동운동, 골격근의 운동 조절 등 생명 유지의 기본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목 뭉침으로 미주신경이 손상되면 심박수나 혈압이 급격하게 낮아지고 뇌 혈류가 감소됩니다. 의식을 잃거나 쓰러지기도 하지요. 미주신경성 실신이라고 합니다. 미주신경은 인체의 면역세포와 줄기세포의 주된 조절자이자 뇌세포인 뉴런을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리적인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데도 중요해서 삶의 질을 좌우하기도 하지요. 미주신경이 주관하는 부위는 매우 넓으며 뇌에서 시작하여 목 앞쪽을 지나 심장, 폐, 소화기관을 감쌉니다. 따라서 미주신경을 적절하게 자극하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건강에 이롭습니다. 특히 자율신경 실조증, 소화장애, 호흡장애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작용이나 통증이 없어 안전한 미주신경 자극은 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소화 흡수 해독을 돕습니다. 둘째, 혈압을 효과적으로 낮춥니다. 셋째, 우울증을 완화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넷째, 염증을 조절합니다. 다섯째, 편두통을 감소시킵니다. 그럼 이 미주신경을 바르게 자극하는 방법 6가지입니다. 1. 마음 챙김 호흡하기. 편안하고 바른 자세로 앉습니다. 바닥에 양반다리를 하고 앉거나 의자에 앉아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어지러운 생각들이 사라지기를 기다립니다. 4초 내쉬고 4초 유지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한 번에 6회에서 12회씩 하고 하루에 3차례씩 하면 좋습니다. 2. 흥얼거리기. 기계적으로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좋아하는 것을 흥얼거리거나 출퇴근할 때, 샤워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집중해야 할 때 기도문이나 경문을 흥얼거려 보세요. 3. 수다 떨기. 4. 찬물로 얼굴 씻기. 5. 명상과 요가하기. 6. 흉쇄 유돌근 문지르기. 목이 아픈 사람 중에서 소화가 잘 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반대로 소화불량에 시달리는 사람 중에서 목이 안 아픈 사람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소화장애를 달고 사는 이유는 목을 풀어도 또다시 뭉쳐버리는 이유에 대한 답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열심히 풀어도 다시 뭉치기 일쑤인 목에 대해 환자분들은 제게 한마디씩 합니다. 목은 어차피 다시 뭉치니까 풀어봤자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정말 그럴까요? 목을 풀어도 다시 뭉치는 첫 번째 이유는 자세 불균형입니다. 둘째는 골반 불균형입니다. 골반은 다양한 움직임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골반의 불균형으로 엉치뼈와 엉덩뼈가 만나는 엉치-엉덩 관절이 굳어지면 충격에 바로 노출되어 가벼운 운동만 해도 목이 아파옵니다. 자연히 만성 요통에 시달리게 되지요. 평소 골반의 균형을 잘 잡아두어야 목이 이완 상태가 지속되고 다시 뭉치지 않습니다. 골반의 불균형을 해결하는 방법은 단단하게 잠긴 골반을 이완시키면 됩니다. 셋째, 장내의 환경의 불균형입니다. 결국 목을 풀어도 다시 뭉치는 이유는 자세, 식습관 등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면 이완된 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목은 자율신경과 연관이 깊고 자율신경은 소화기 계통을 담당하기 때문에 목은 장과도 직접적으로 관련됩니다. 또 장은 뇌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뇌와 장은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는데 이것을 뇌장축이라고 합니다. 장내 환경이 좋으면 장에서 뇌로 작용하는 신경을 매개로 하여 자율신경이 균형을 잡습니다. 그 매개신경이 바로 미주신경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목이 뭉치면 미주신경의 기능이 저하되고 그것이 장내 환경에 부조화를 가져옵니다. 이것이 바로 뇌장축에서 목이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장내 환경은 뇌 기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멘탈 트레이닝이 되는 원리입니다. 장내 미생물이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를 주고 스트레스의 내성이 강해지면 목이 잘 뭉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목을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죠? 세로의 어원은 점액장에서 분비되는 분비액들에서 유래합니다. 즉, 행복은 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장에 있다는 뜻입니다. 내장이 일을 너무 많이 하거나 기능이 저하되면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무너져 어깨 근육에 결림 증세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과식하면 목과 어깨가 결리기도 합니다. 목이 비스듬하게 기울어지거나 척추의 가동 범위가 넓어지거나 척추의 가동 범위가 좁아지거나 목과 어깨에 통증이 생기거나 자세가 비뚤어지기도 합니다. 인체의 신비는 빙산의 일부와도 같아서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모른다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설명해서는 안 되며 비이성적으로 접근해서도 안 됩니다. 목이라는 치료 가능한 부분으로 설명되지 않는 증상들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라 생각합니다. 치료되지 않은 것 같았던 수많은 질병이 목풀이로 치료된 사례들이 그 증거입니다. 하루에 1분만 시간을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바로 펴세요. 항문에 힘을 주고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쭉 펴세요. 누군가 위에서 머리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몸을 쭉 펴고 가볍게 이완시켜 봅니다. 혀를 입천장에 대고 숨을 깊이 쉬면서 바라는 바를 나직한 목소리로 말해보세요. 생명의 기운으로 온몸이 가득 채워지고 우리 몸은 평안해집니다. 목 뭉침을 해소하면 건강을 회복하는 길이 열립니다. 변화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내손의 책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